사실 그런 걸 저도 겪었을 때는 정말 정말 기분이 좋지 않았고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런 상황과 그런 상황들이 뭐 여러 번 있었고요. 요즘 시대와는 좀 맞지 않고 사실 뭐 성폭력이든 뭐 폭행이라는 게 뭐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도 받는 사람 입장에서 그게 폭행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. 사실 그런 저뿐만 아니라 뭐 많은 선수들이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.
사실 누가 첫 만남에 폭행을 하겠어요. 그 부분은 너무 성현이가 폭행이라고 생각했으면 미안하고, 그러나 너무 내가 성현이를 애제자같이 챙겼던 것이 좀 강하게 표현하지 않았나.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?
다른 폭행 행위에 대해서는 일절
저는 없었다니까요. 만약 뭐 폭행이 있었으면 저는 감독 안 한다니까요. 네. 제가 뭐 그런 폭행이나 폭언을 했으면 저는 감독 안 합니다. 네.
일단 팀과 우리 팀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누가 더 진솔된지는 나중에 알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 좀 부끄러운 목표를 좀 잘 달성한 다음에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좀 생각합니다.
뭐 저도 뭐 똑같은 생각이고요. 뭐 지금 여기 남아있는 선수들이 뭐 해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경기에만 집중해서 뭐 저희가 시즌 끝나고도 뭐 더 할 수 있는 말들이 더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뭔가 잔류라는 좀 아쉬운 목표지만 달성한 후에 뭔가 말할 수 있을 때 그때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, 모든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. 네, 지금 시기보다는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저희가 구단이랑도 많은 얘기를 또 나눠야 되고 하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.
이청용 선수는 오늘 세레모니의 어떤 의미가 있었을 것 같은데.
뭐 아까 말씀드린 거에 다 이렇게 포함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